2013년 세미나가 있었고 상당히 긍정적인 가능성들을 많이 발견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여건이 허락하면 한 주에 한 번 정도는 그런 오픈 세미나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옛날 같으면 한번 하면 저학년 혹은 미취학부터 고학년, 심지어는 뭐 중학생 부모까지 한자리에 모여서 오픈 세미나에 참석을 했었는데, 지금은 보니까 인프라가 옛날 한 5, 6년 전에 했던 때하고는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훨씬 저변이 넓어졌기 때문에 연도별로 이렇게 모임을 해도 15명에서 20명 정도의 부모님들은 참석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정도의 인원이 모이게 되면 당연히 제가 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제가 하는 내용은 조금 되도록이면 좀 줄이고 30분, 1시간 정도 줄이고 나머지 시간은 한 대여섯 명에서 일곱, 여덟 명까지 이렇게 그룹을 또 새롭게 또 만들어서, 물론 기존에 그룹이 이미 형성돼 있다면 그분들끼리 또 만나서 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든이라는 커뮤니티에 들어오시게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자기하고 가장 적합한 지역이 좀 가까우면 좋을 수도 있고, 사실 지역은 수도권 내에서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다 움직이면 30, 40분 내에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룹이 이미 형성돼 있기 때문에 세개 그룹을 모니터링 하시다가 나하고 시간이 맞는 행사가 진행이 됐네 하면 거기 참여하셔도 되고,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새로운 가족들도 쉽게 접근이 될 수 있고, 기존의 그룹들도 다른 그룹의 활동을 한번 모니터링도 할 수 있고, 좀 더 좋은 프로그램은 벤치마킹해서 아, 우리도 저거 해보자, 아니면 저 프로그램을 우리는 조금 더 잘해보자, 아니면 더 재밌게 해보자, 좀 새롭게 접근해보자, 이런 이제 것들이 원활하게 서로 체인 효과를 내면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한테 정말 유익하고 즐겁고 또 행복하고 장기적으로 볼 적에 아이들의 성장, 정서적 내지는 사회적 성장뿐만 아니라 뭐 지적 성장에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룹 활동을 우리가 활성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기 시작하면 정말 아이들이 아, 이제는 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우리가 갖고 있는 정말 큰 잠재력을 이렇게 한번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공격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향적이라 해야 될까? 아니면 좀 더 높은 목표를 지향하는 단기적인 목표, 중기적인 목표 이런 것들을 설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좀 더 효과적으로 자기의 생활, 자기의 학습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좋은 것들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 스태프들도 급격하게 이 활동이 확장되고 기회가 많이 열리다 보니 염려하는 내용들이 생기기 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구데기 무서워서 잘못한 것에 얘기 되겠냐 해서 이 일을 추진하긴 하되, 제가 몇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동영상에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게 나쁜 의도나 그런 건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문득 이제 그런 글이 올라온 거죠. 아니, 여기에 참여하고 싶은데 참여하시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서서 그런 분들을 위한 깐부 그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글이 올라온 거죠. 물론 뭐 좋은 취지일 수 있으나 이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 사례뿐만 아니라 지금 굉장히 의욕적으로 지금 각 학년 그룹이나 지역 그룹이나 그런 거 상관없이 어떤 테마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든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주도적으로 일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요, 이게 특히 아이들 문제에 대해서는 엄마들이 되게 예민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좋은 뜻으로 일을 추진을 했는데 근데 인원이 많아지게 되면 이게 통제가 안 되는 부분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게 알게 모르게 본인의 아이도 같이 참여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한테 가장 유리하게 행사를 진행한다, 이런 오해를 받을 여지도 생깁니다. 그리고 뭐 좀 더 좋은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자 보면 뭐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러면 돈을 모아서 그런 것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그게 인원이 몇 명 안 될 때 문제가 안 되는데 <laughs> 인원이 커지면요, 20명, 30명에서 커지면요, 그 돈 제대로 쓰고 있나? 이런 것에 대한 이제 의구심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매돈 몇십 전까지 다 계산해 가지고 오픈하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하다 보면은 장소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돈 가지고 이런 거밖에 내가 서비스를 못 받아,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초창기 활동을 했을 적에 식구들이 다들 어려웠어요. 말하자면 이제 우리 애는 어디 데려갈 데도 없어요. 뭐 이든 아니면 애들 데리고 어떻게 맘 놓고 어울리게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애들끼리 투턱거리고 뭐 심지어는 코피 터지고 <laughs> 누구는 뭐 물어뜯기도 하고 뭐 아이가 갑자기 없어지기도 하고 뭐 그런 난리가 쳤음에도 불구하고 뭐 아 그래도 이런 기회를 주시는 것만 해도 고마워요. 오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 안 해주셔서 고마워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워낙 인프라가 커져서 인원이 많아지게 되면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좋은 의지를 가지고 시작했으나 열심히 고생만 하고, 그런데 예상치 않은 날씨 갑자기 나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우리 아이가 코로나에 감염돼 가지고 참석 못할 수도 있고, 이런 돌발 상태가 생겼을 때 좋은 의지를 가지고 시간과 노력을 경주했으나 그 사람한테 비난을 당하거나 아니면 오해를 사거나 아니면 의심을 사거나 뭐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상처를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발적인 커뮤니티의 활성화를 위한 이제 많은 분들의 참여 얼마든지 좋고요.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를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내 통제하를 벗어나서 하는 활동은 다 안 돼, 이런 식을 진행하는 건 절대로 아니지만 조금은 좀 기본적인 질서랄까? 아니면 우리가 이 커뮤니티에 기본적으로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랄까? 아니면 분위기랄까? 이런 것들이 좀 최소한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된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연도별 이제 부모 세미나를 좀 진행을 해볼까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월에 한 번 정도는 새로운 가족들을 초대를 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열고, 우리 커뮤니티는 이런 걸 지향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활동하실 때는 자유롭게 하시되 이거는 좀 삼가해 주세요. 이러한 것들은 지켜주세요.
아니면 이러이러한 위험성이 있으니 이런 건 조심해 주세요. 그런 오리엔테이션 행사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서 우리 커뮤니티가 발전하는데 괜히 돌발적인 너무 급격하게 커뮤니티가 커지고 또 뭐 너무 질서가 없이 활동이 너무 다양다기하게 그냥 마구잡이로 진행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예방하는 그런 식의 좀 시스템 혹은 체계를 좀 세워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까지는 큰 문제 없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하고 적어도 지능검사 이후에 한 40분에서 1시간 이상 상담을 해가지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이상 얘기를 나누시고, 제가 지향하고 있는 다른 제 영재 프로그램, 뭐 영재 전문가, 영재 상담과는 조금 차별화돼 있는 분명한 어떤 그 가치 지향 요소 이런 것도 강조를 하기 때문에 그것에 찬동하시는 아니면 공감하시는 가족들이 모여서 활동을 한다면 그런 것들이 유지가 되겠죠. 그런데 아까 사례처럼 저하고 상담도 안 했고 지능검사 뭐 이런 것도 진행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막연히 여기 영재 모이는 곳이라면서요 하고 이렇게 모여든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임의적인 모임이 진행이 된다면 혼란을 일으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뭐 이든이란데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 선생님하고 생각하고는 영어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서로 기분 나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좋은 뜻으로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얼굴을 붉히는 상황이나 아니면 오해를 일으키거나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laughs> 감정싸움으로 이렇게 비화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하는 오리엔테이션이라는 행사를 만들고 이제 그 오리엔테이션에서 일정한 부분 우리가 지향하는 것은 이런 것이다. 아이가 머리가 좋다고 해서 애들을 서로 경쟁시켜 가지고 학업 성취도를 맥시멈 최대한 끌어올려 가지고 영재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서울대, 의대 보내는 그런 커뮤니티 만들어 나갑시다. 이런 분위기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절대로. <laughs> 절대로 안 돼. 제가 뭐 늘 강조하듯이 아이가 머리가 좋다는 이유, 지능이 높다는 이유로 행복한 유년 시절 빼앗을 권리는 아무에게도 없다. 우리는 오히려 그것을 튼튼하게 소신을 가지고 지켜주는 커뮤니티를 유지하면서 아이들의 정서적인 건강함을 튼튼하게 심어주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이 얼마든지 많은 시간을 투입하지 않고도 아이의 잠재력을 제대로 개발해서 성공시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진 부모님들의 모임이다. 이런 거에 대한 어느 정도의 공감대를 유지하면서 커뮤니티가 발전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걸 위해서 저도 고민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뭐 나름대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좀 깊이 공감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또 그런 틀 안에서 적극적으로 좀 자원봉사도 해 주시고 좋은 아이디어도 내시고, 그 아이들만 영재가 아니에요. <laughs> 그 아이들의 엄마들도 조금 남들과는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해서 창의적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엄청난 열정을 폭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건이 그게 아니어서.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다 그럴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분들이니까, 아이를 키우다 보니 우리 10월 달에 <laughs> 합류하시기로 한 이제 어머니처럼 아이를 키우다 보니 나한테도 이런 잠재력이 있는 걸 발견했어요. 이런 정말 아이에게도 좋고 아이의 부모들에게도 좋은 그런 커뮤니티로 발전해 나가야 됩니다.